스칼렛 오하라는 조지아주에 있는 타라 농장을 소유한 대농장주의 장녀로 예쁘고 매력적인 처녀였습니다. 그러되 스칼렛은 마음속으로 애슐리 윌크스를 사랑하였는데 애슐리가 자기 사촌 멜라니와 약혼한다는 소식을 듣고 스칼렛은 애슐리에게 사랑을 고백하였지만 애슐리는 스칼렛을 사랑은 하지만 결혼은 자신과 맞는 멜라니와 결혼하겠다 하여 스칼렛은 애슐리와 멜라니에 대한 질투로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멜라니의 오빠인 찰스와 결혼했습니다. 얼마 안 가서 남북 전쟁이 터지고 찰스는 스칼렛과 6주간의 결혼 생활 후 병으로 죽어버렸고 스칼렛은 전쟁이 계속되자 레트 버틀러의 도움으로 아틀랜타를 탈출하여 고향인 타라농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스칼렛은 고향인 조지아주 타라농장에 돌아왔으나 농장은 황폐해지고 스칼렛은 가족들의 생계까지 책임져야 하는 가장이 되었습니다. 결국 남부의 패배로 전쟁은 끝나고 타라 농장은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빼앗길 위기에 처했지만 스칼렛은 재력가 프랑크 케네디와 결혼하여 재정적인 어려움을 넘겼습니다. 그러나 그 후 프랑크 케네디가 사고로 죽은 후 스칼렛은 레트 버틀러의 청혼을 받아들여 다시 재혼하였지만 스칼렛에게는 첫사랑이었던 애슐리에 대한 환상이 남아있었고 스칼렛과 버틀러의 첫 딸인 보니 버틀러가 5살의 나이로 낙마해 죽은 사건으로 상심한 레트 버틀러는 스칼렛의 곁을 떠납니다. 스칼렛은 잠시 절망에 빠지지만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뜰 것이다 라는 말을 되뇌이며 내일의 희망을 버리지 않습니다.